하나님의 뜻이란 일어난 일에 순종하는 것이 아닙니다. 그분의 뜻은 우리가 이 삶 속에서 무엇을 창조해낼 수 있는가, 어떤 빛과 사랑을 더해갈 수 있는가에 있습니다. 그분은 우리를 수동적인 종으로 부르지 않으셨습니다. 우리는 그분과 함께 세상을 빚어가는 동반자입니다. 참된 종교는 신을 배타적 소유의 신이 아니라 모든 존재의 빛으로 드러내고 인간을 두려움의 감옥에서 해방시켜 스스로의 자유와 책임을 감당케 합니다. 그리고 인생의 마지막 진실은 우리가 어떤 교리를 믿었느냐가 아니라 어떻게 살았는가에 달려 있습니다. 하나님은 우리가 자유롭게 창조적으로 그분과 같이 일하며 평화롭고 아름답게 살기 원하십니다. 당신의 생각은 어떻습니까? 나로 향하는 1분 단상.